야, 규성아, 여기 어디라고?
안녕하십니까.
어디라고?
여기 화성에 위치한 덕우저수지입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저희 초짜어부입니다. 지금 행성지는 저희 리벤지하기 위해서 버들로 가려고 했는데 가는 길에 혹시나 하는 마음에 지금 여기 덕우저수지라는 데를 와봤거든요. 예전에 엄청 메카였잖아요. 그래서 그런 기대를 갖고 한번 와봤는데 포인트는 뭐 말할 거 없이 좋네요. 이게 이제 볼류권, 좀 볼류권이고, 이게 이제 홈통자리인데, 홈통자리를 보시면 갈대, 뭐 수몰나무, 뭐 떼짱, 산란에 할 수 있는 조건은 모든 걸 다 갖추고 있네요. 기가 막힙니다. 고기만 없네.
빨리 버들로 이동하자.
일단은 여기는 저희가 포인트 한번 봐놨으니까 조만간에 한번 들어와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1차는 안 붙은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어디야, 덕우지에서 지금 이제 버들지로 다시 넘어왔습니다. 여기 리벤지 하러 넘어왔기 때문에 여기서 할 생각인데, 저희가 처음에 했던 이 포인트는 저쪽 상류 쪽이거든요. 근데 이제, 아니 상류래, 하류 쪽인데 지금 바람이 어마어마하게 불어가지고 지금 차 뒤에서 지금 녹화를 하고 있거든요. 이 자리에서 지금 하고 싶어서 오긴 왔는데 측면, 전면 바람이 너무 세요. 지금 너무 세서 제가 지금 포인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제가 원하던 자리입니다. 여기가 요 자리가 원하던 자리인데 안 될 것 같고, 여기는 맞바람, 여기는 이제 측면, 한쪽 빰대기가 그냥 얼얼하게 그냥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날씨를 보니까 저녁까지 계속 바람이 분다고 하네요. 일단 결정하는 대로 다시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을 피해 차로 자리를 막는다고 막았는데 뭐 아예 의미 없고요. 밥 먹을 자리만 조금 만들어 놓은 것 같고, 이 규성이 자리고요. 여기는 제 자리입니다. 지금 바람이 너무 불어서 음성이 씹을 수도 있습니다. 그 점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지금 아예 자리를 펴서 저희는 이제 낚시 스타트 하고 있는데, 규성이는 지금 수심 체크 중이고, 저는 수심 찍어 보니까 수심은 한 메다 50? 메다 50 정도 나오고 척수는 18척입니다. 18척인데 저희 포인트 요 안까지 바짝 붙일 수는 없어요. 한 2m 정도 떨어지기 때문에 혹시나 조황이 안 좋고 상황이 안 좋으면 21척까지 바람이 잔다면 한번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서 열심히 한번 해서 고기 얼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있으면 해가 질 것 같아요. 시작하겠습니다.
야야야.
토종! 토종! <laughs> 자, 실제 너무 크다. 와.
야, 세팅하고 있는 와중에 한 마리 했습니다.
토종 한 마리 했습니다. 뾰로로! <laughs> 역시나 버들진 토종이죠.
근데 버들지는 이제 제가 세팅하고 나면 제가 전에 한번 이겼으니까 축하해.
떡을 잡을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리를 한번 옮겼습니다. 바람도 세고 수초에다가 바짝 붙이고 싶은데 척수 21척이면 붙일 수 있었거든요. 근데 바람이 너무 불어서 도저히 <laughs> 던질 자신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밤에는 또 북서풍으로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또 반대쪽 옆바람을 막기 위해서 자대를 이제 그 근방에 옮기면서 18척으로 수초대 가장 붙일 수 있는 정도로 옮겼습니다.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입질 아닌 뭐 움직임들이 계속 나오는데 정확한 명백한 입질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바람을 좀 덜 타고 하니까 여기서 밤낚시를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간간히 지금 뒤집습니다. 근데 정확하게 막 많은 개체수가 뒤집는 건 아니고 간간히 뒤집긴 하는데, 한번 오늘은 리벤지이기 때문에 떡붕어를 한번 노려봐야 되지 않을까. 네, 토종붕어 나오는 거는 생략하고 떡 위주로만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걸었어! 아, 토종인가봐. 토종인가봐. 토종이 토종. 아이고. 토종. 토종입니다. 또 토종입니다. 아이고, 8시 정도 되겠네요. 찾아가지고 조금 이동을 했지.
뭐야?
이것은 토종입니다.
후레쉬 좀 꺼봐봐.
토종스?
후레쉬 켜야겠다. <laughs> 커?
그래도 이 정도면 뭐.
아니, 거기를 비춰야지. 아, 8치?
8시.
아, 축하드립니다.
네. 하나 있습니다.
계속 거기를 좀 비춰봐봐.
버드지의 아들.
아, 사이즈 그래도 30은 안 되고 그래도 9시 정도 되네.
30이야.
아, <laughs> 예, 내일 아침에 다시 재보자.
30이야.
내일 아침에 다시 재보자.
30이야.
야, 축하한다, 축하한다.
버들지의 아들 하나 있습니다.
야, 전투력 상승한다. 얼른 해봐. 저 떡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드디어 나왔네요. 아, 씨. 아니, 이 떡붕어가 나오면 더 크다는데 왜 30짜리가 나온, 30 안 되는 것 같은데 얘는 30이라고 하는데, 내일 아침에 한번 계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떡붕어가 나왔기 때문에 희망을 갖고 전투력을 상승시켜서 다시 한번 전의를 불태워 보겠습니다. 입질이 어땠어?
딱 한두 마디 올렸다 찍어.
아, 떡붕어 전형적인 입질? 아, 오케이. 잉어네, 잉어.
지금 같이 온 친구가 벌 쓰고 있습니다. 야,
잉어야?
잉어네, 잉어. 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잠깐만. 야, 이거 녹화 못하겠다. 사고 한번 쳤습니다.
잉어야?
야, 프레임이 안 들어?
어휴, 어휴. 아이고, 60은 되겠네. <laughs> 야, 꼬랑지까지 빼줘야지. <laughs> 야, 빨리 넣어.
떡부가 안 나오고.
빨리 넣어.
소리 질러!
예! <laughs> 빨리 넣어. 아침이 밝았습니다. 저녁에 떡 한 마리 나왔는데, 오늘 아침에 이제 아까 확인을 해본다고 했잖아요. 이따 철수 전에 한번 확인을 해보게 됐고요. 떡이라고 하는데 아직 의심되네요. <laughs> 떡이 한 마리 나왔으면 나와야 되는데. 일단은 오늘도 마찬가지로 바람이 엄청 붑니다. 음성이 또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일단 바람을 뚫고 한번 낚시해 보겠습니다. 떡붕어 나올 수 있도록 꼭 한번 열심히. 아, 저 오리 저 씨. 아, 야, 화이팅!
아, 저희 엄청난 바람과 싸우다가 도저히 도저히 안 되겠어가지고 자리 이동을 했습니다. 아, 이제 바람을 등지고 장교에서 남은 시간 조금만 더 해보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2020년도 바람 맞을 거 오늘 다 맞은 것 같네요. 준호야, 몇 시간 동안 얼굴이라도 좀 보고 가자.
어? 너 열심히 해. <laughs> 초췌하다. 아, 씨.
아, 진짜 이게, 아, 낚시 오래 한 건 아니지만 참 고생도 이런 고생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일단은 바람 때문에 자리를 몇 번이나 지금 장교도 와서 또 몇 번 옮겼거든요. 또 떡이 나온다고 해가지고 떡을 꼭 보여드리기 위해서 옮겼는데 실패입니다.
저희 열심히 하긴 진짜 열심히 했는데 우선 바람이 너무 불어서 카메라가 막 삼각대도 쓰러지고 해서 우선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희가 마지막에 잡은 거 그래도 잡았어. 그치?
마지막에 저희 정리하면서 그래도 밤에 나왔던 것들 이제 최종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어디로 가야 되냐, 바람 때문에 <laughs> 미치겠네 진짜. 아무튼 저희는 뭐 최선을 다했는데 저희 영상 그래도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가자.
가자. 야, 닭갈비에 소주 한잔 하자. 감사합니다.
닭갈비 쏘냐?
어?
닭갈비 쏘냐?
엠빵. 아, 바람, 바람, 바람 장난 아닙니다 진짜. 뒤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성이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이 보시면 완전히 그냥 와, 파도가 장난 아닙니다 진짜. 아휴, 뭐 바닷가예요, 바닷가. 뒤에는 바닷가, 앞에는 백사장. <laughs> 야, 루나 뭐하냐? 닭갈비 먹으러 빨리 가자. 어?
야, 잡은 건 한번 보여줘야지.
아이씨, 야, 들어봐. 이 바닥에다 빼봐봐. 아이고.
야, 네가 어제 나 껌딱지가 아니라고 했던 거.
아, 떡이네, 떡이네. 한번 보여줘봐. 꺼내줘봐. 야, 이게 토종, 떡, 잉어. 장난입니다. 이게, 한, 척상, 될까 말까 하겠네.
빨리 가자.
야, 정리해. 아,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별로 못 하겠어.